반갑습니다. 요즘 AI의 화두는 얼만큼 나를 대신해서 일을 해줄 수 있느냐거든요. 뭐 200불짜리 O1 프로 이런 모델도 야, 나 쿠팡에서 생수 한 팩만 주문해줘, 요런 거를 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요런 거를 이제 표방하고 나온 것들이 요즘에 꽤 많은데, 오픈 AI에서 나온 오퍼레이터라는 게 있고요. 또 크롬 익스텐션에 보면은 Do Browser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Browser Use라고 하는 서비스도 있어요. 제가 이거 전부 다 유료 결제해가지고 다 써봤거든요. 뭐 각각 장단점은 있지만은 결론은 야, 걔네들한테 시키느니 그냥 내가 쿠팡 들어가가지고 생수 사고 만다. 이게 저의 결론이었어요. 근데 오늘 아마존에서 발표한 이 AI 에이전트는 야, 그거 잘 작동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 지켜보고 있어야 되면은 그게 에이전트냐? 우리는 훨씬 더 안정적이고 신뢰할 만한 동작을 보장한다는 거예요. 이 본인들이 뭐 얼마나 잘나가지고 자기네들은 이게 가능하다고 주장을 하는지, 또 제가 봤을 때 왜 이건 진짜 될 것 같아 싶은 느낌이 드는지 살짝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일단 예시를 보시면은 매일매일 내가 샐러드를 배달을 해서 시켜 먹는다라는 케이스예요. 브라우저 내에서 AI가 커서를 움직여가지고 클릭 클릭해가지고 물건을 주문하는 거는 똑같은데, 여기 명령어를 보시면은 쿠키 관련 배너가 뜨면 닫아줘. 상단에 있는 메뉴 버튼을 누르고 사이드바에 있는 배달 버튼을 누르고 집 주소 버튼 클릭하고 스크롤을 내려서 슈루마미라고 하는 메뉴를 클릭해줘. 카트에 추가 버튼을 눌러줘. 이런 식으로 마치 매크로 프로그램 짜듯이 한 줄 한 줄 간단하게 뭘 해야 되는지 직관적으로 명령어를 다 써놨죠. 기존의 AI 에이전트들한테는 그냥 한 문장으로 야, 쿠팡 가서 삼다수 한 팩 주문해줘, 요렇게만 명령을 하면 그냥 끝났었어요. 그게 정말로 편하긴 한데 문제는 AI가 이 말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실행하지를 못해요. 중간에 굉장히 많이 헤매. 그래서 아마존 AI는 야, 그렇게 사람한테 시키듯이 완전히 고급 언어의 레벨로 얘기를 하지 말고 약간 더 기계가 알아듣기 쉽게 작은 블럭 단위로 만들어가지고 step by step으로 뭘 해야 될지 설명을 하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 블럭을 조립해서 만들어놨다가 나중에 뭐 먹고 싶은 메뉴만 교체한다든지 이렇게 필요에 따라서 조금씩 블럭을 바꿔가면서 사용을 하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또 데모 중에 좋아 보였던 게 뭐냐면은 이거는 내가 살 부동산 집을 알아보는 시나리오인데, 리스팅 돼 있는 매물들의 집 주소를 전부 다 검색을 해가지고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까지 자전거로 걸리는 시간을 표로 전부 다 정리를 해서 보여달라는 이런 명령이에요. 근데 이게 각 매물마다 한 번에 하나씩 가서 자료를 긁어오는 게 아니고 한꺼번에 다 같이 자료를 끌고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걸 보면은 조만간 우리는 이 웹상에서 사람보다 AI 에이전트들이 훨씬 더 많이 돌아다니는 세상이 도래할 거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진짜 그럴 것 같아요. 한 사람이 내가 원하는 부동산 매물들 뭐 100개건 1000개건 조사해와 이러면 에이전트들 막 1000개가 동시에 돌아다닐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럼 앞으로는 사람이 보기 좋은 웹사이트를 만드는 게 아니고 그 AI들이 활동하기 편한 웹사이트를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 이게 이제 아쉬운 부분은 완전히 소비자들을 위한 product로 이렇게 나온 게 아니고 이제 개발자들이 이걸 사용해서 자기네들 이제 서비스를 만들려고 개발 키트를 출시한 거라서 우리가 지금 당장 테스트를 해볼 수는 없는데, 이게 미국에 있는 사람만 API 키를 받아가지고 좀 만져볼 수 있게 해놨는데 저는 이렇게 해보려고 했더니 한국이라고 이제 거부가 되고 VPN을 켜도 VPN 끄고 접속하세요 이렇게 해서 안 되더라고. 뭐 어쨌든 그래서 이 방식이 어떻게 보면은 사람보다는 기계가 조금 더 알아듣기 쉽도록 명령 방식을 바꾼 건데, 우리가 막 바로 매진되는 티켓 같은 거 예매하는 매크로들 있잖아요. 이 매크로는 처음 세팅하기가 너무나도 어렵지만은 세팅만 해놓으면은 누구보다도 빠르게 광크를 해가지고 티켓을 다 아도를 쳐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게 low level의 언어로는 이 자동화가 너무나도 완벽하게 잘 돌아가고 있었는데, 이걸 AI를 활용을 해가지고 인간이 쓰는 고급 언어로 이 자동화를 시키려고 하니까 성공률이 너무 낮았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좀 시키기는 번거롭지만 요거를 조금 낮춰가지고 기계가 알아듣기 쉬운 조금 더 직관적인 명령으로 일을 시키면서 현재 기술로는 오작동할 확률을 확 낮춘 것 같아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이게 굉장히 기대가 되고, 우리 빨리 또 개발자님들이 얼른 얼른 만들어가지고 저도 편하게 좀 생수도 시켜보고 비행기 티켓도 사고 그런 세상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기리야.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